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요거는 가지입니다. 예, 가지가 지금 이제 뿌리가 왕성하게 내렸고, 그 다음에 이제 줄기가 확실하게 어, 얼마 전보다는 많이 어, 자랐습니다. 어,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활착이 되는데 거의 한 달 정도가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뿌리를 내리고 그다음 잎을 내고, 예, 줄기를 올리는데 한 이삼십 일 정도 걸려요. 그래서 중간에 한 이십 일에서 뭐 한 삼십 일 사이에는 예, 고추와 마찬가지로 예, 추비도 주셔야 되고요. 예, 또한 고추와 마찬가지로 방제도 해주셔야 됩니다. 대신에 뭐 바이러스 같은 것은 예, 없으니까 그런 건 좀 안심하셔도 되지만, 예, 지금 이 시기에는 뭐 진딧물, 총채벌레, 뭐 나방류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요 가지밭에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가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심게 되면은 예, 지금, 어, 이제 활착을 해서 한 유월 정도부터 조금씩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칠, 팔, 구 첫 서리 내리기 전까지 어, 요 가지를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만큼 한 두 그루 정도만, 한 세 그루 정도만 키우시면은 이 맛있는 건강에 좋은 가지를 꾸준하게 키워서 드실 수가 있는 저, 거죠. 요 가지 모종 한 오백 원에서 뭐 천 원 정도 하는데 한 개, 뭐 한 두세 개 정도만 수확해도 예, 뽕은 뽑잖아요. 예, 그래서 요 가지는 이렇게 밑거름을 충분히 예, 제가, 어, 해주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지를 심은 지 지금 거의 한 달이 되는 시점에서 요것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바로 처음에는 밑거름을 해주셨다고 해도 가지, 어, 그 다음에 고추, 어, 뭐 이런 오이 같은 경우에는 예, 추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추비를 요 한 수저 정도 요 사이에다, 작물 사이에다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페트병입니다. 제가 가지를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페트병을 묻어서 키우고 있는데, 그냥 키우는 것보다 페트병을 묻으시면 물도 여기다 주실 수가 있고, 예, 추비도 여기다 주셔서 이 가지 같은 경우에는 고추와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수확하는 작물입니다. 예, 이, 어, 이 마디가 첫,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끝도 없이 달리는 거기 때문에 예, 오늘 요것만 주의하시고 하시면은, 예, 그리고 요것만 해주시면은 가지 정말, 어, 끝도 없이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가지에서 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텃밭에서 빠질 수 없는 대표적인 작물입니다. 고추도 마찬가지고 오이도 마찬가지고 이 옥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가지를, 어, 몇 개만 심어 주셔도, 어, 저 여기서, 여기서 진짜 수십, 수백 개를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지의 첫 번째는 해주셔야 될 게 뭘까요? 바로 다수확 작물이기 때문에 꼭 추비를 예, 주셔야 됩니다. 예, 추비는 엔케이 비료를 주시고, 예, 저는 요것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에 잘 녹는 비료인데요. 예, 작물과 작물 사이에 우선은 요 정도 한 뼘 정도 띄워주시고 흙을 살짝 판 다음에 여기다가 예, 한 수저 정도, 예, 고추와 마찬가지입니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흙을 살짝만 덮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추비를 간단하게 마치실 수가 있고요. 예, 요 추비 같은 경우에는 고추와 마찬가지로 예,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사이에 예, 첫 추비는 요 어, 사이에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추비부터는 요 고랑, 어, 바깥에다가 주시면 됩니다. 이 가지가 지금 요 정도 잎이 이 정도 나왔는데, 예, 뿌리가 이 정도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고, 예, 그 다음 추비는 요 고랑에다가 예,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 가지 예, 추비 주는 것은 간단하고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고추와 마찬가지로 가지도 이렇게 페트병을 묻을 거예요. 예, 어차피 어, 추가 비료를 꾸준히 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페트병을 묻어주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고랑에다가도 추비를 조금만 더 주시게 되면은 그만큼 수확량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 작물입니다. 그리고 가지는 햇볕을 골고루 받아야지 이 가지가 나중에 되면은, 어, 많이 달립니다. 예, 햇볕이 잘 들지 않는 곳, 그 다음에 너무 우거지게 키우시면은 이 가지가 나중에 예, 순만 많지 이 열매는 많이 달리지 않아요. 따라서 햇볕이 골고루 잘 드는 그런, 어, 밭에다가 심어주시고, 그 다음에 꽃도 많이 피고 열매도 많이 달려고 하시면은 나중에 이렇게 좀 우거진 잎들은 하나씩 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예, 그런 것은 제거할 게 없고요. 그래도 나중에 할 거긴 하지만 예, 요 가지가 나중에 엄청 크게 되면은 요 안에까지 햇볕이 골고루 들어가게 되면은 겉에도 가지가 열리지만 안에도 예, 가지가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오래된 잎, 그 다음에 병든 잎, 예, 복잡한 잎, 예, 을 따줘서 새순을, 예, 새 줄기를 다시 내주고, 예, 꽃을 피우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요 가지 잎 따는 것도 나중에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심는 간격입니다. 예, 심는 간격은 최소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은 띄워주셔야 되고, 돼요. 여기는 육십 센티미터인데요. 요것도 나중에 좁아집니다. 예, 가지는 꽤 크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너무 붙게 되면 햇볕이 들지 않고, 예, 통풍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예, 가지도 많이 달리지 않고, 예, 그 다음에 해충도 잘 꼬이게 됩니다. 약도 잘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간격을 넉넉하게 띄워주시고요. 자, 그리고 하실 게 바로 곁순 제거입니다. 예, 곁순 제거가 너무 늦게 되면은 이 가지가 잘 자라지도 않고, 나중에 되면은 이제 곁순이 너무, 예, 커져서 요거 본순 어미순만큼 커지기 때문에, 예, 요 곁순 제거는 적시에, 어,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어릴 때 이런 자잘한, 예, 곁순까지, 어, 제거를 하지 마세요. 예, 고추와 마찬가지로 고추도 이 곁순을 적당히 한 요 정도 되었을 때 곁순을 이제 제거를 해주거든요. 예, 너무 일찍 제거해주게 되면은 뿌리 활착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예, 뿌리 활착이 좀 될 동안 잎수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광합성을 해야 되잖아요. 양분을 만들어내서 이제 뿌리를 만들고 줄기를 만들고 꽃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 곁순까지 잎이 없는데 곁순까지 다 제거해 주시면은, 어, 일할 수 있는 공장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 가지도 마찬가지로, 어, 너무 자잘한 것은 천천히 이제 곁순을 제거해 주시고, 잎수를 좀 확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너무 커, 크다, 잘 컸다 하시, 하는 그런 곁순은, 어, 제거해 주시고, 어, 잎수가 웬만큼 확보됐다 하시면은 요 밑에 있는 예, 곁순들을 다, 예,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방아다리, 예, Y자 방아다리입니다. 예, 방아다리에 이제 첫 꽃이 피게 되는데, 어, 요 첫 꽃은, 첫 꽃에 이제 열매가 달리게 됩니다. 어, 요것을 좀 나무를 좀 빨리 키우, 키우고 싶다, 그리고 어, 나무가 자라는 게 좀 이 가지나무가 너무 어, 늦다, 예, 하시는 분들은 요 첫 꽃을 따주셔도 되고 열매를 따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수세도 괜찮고 잘 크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처음에 달리는 어, 방아다리에 있는 예, 가지를 키워서 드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것 때문에 작물이 조금 늦, 늦게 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수확해 먹은 그런 재미가 있기 때문에 예, 어, 가지 이제 첫, 첫 가지는 예, 드시거나 아니면 따주셔도 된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가지를 보면은 요 잎이 너무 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너무 길게 큰 것들은, 밑에 있는 것들은, 땅에 닿는 것들은 예, 좀 제거를 해주시고, 오래된 잎들이랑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좀 자잘한 잎들은 그냥 놔두세요. 예, 그리고 나중에 얘네들이 조금 잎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때 싹 제거를 해주세요. 요 방아다리, 방아다리 요 Y자인데 요 밑에 있는 예, 겨순들은 꾸준하게 어, 지금 나중에 이제 좀 잎수가 확보된 다음부터는 방아다리 밑에 있는 예, 겨순들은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조금 많이 커진 거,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겨순들, 예, 이런 것들은 좀 훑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남겨줘서 예, 일을 할 수 있게 예, 해주었어요. 예, 이런 것까지 초반부터 다 제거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키우시면은 나중에 예, 잎수가 확보된 다음에 싹 훑어주세요. 예. 그래서 어, 활착이 잘 될 수 있도록, 있도록 고추와 마찬가지로 이 겨순은 조금 늦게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크, 아, 커다라고 이제 땅에 처지는 것들은 중간중간에 보시고 예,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겨순을 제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추비까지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 페트병을 묻어 주셔야 되는데요. 예, 페트병은 작물과 작물 사이에 해주시고, 어, 우선은 줄은 지금 아직은 쓰러지지 않, 않는데 이 페트병을 묻은 다음에 예, 요 정도 방아다리, 예, 요 정도의 이제 줄을 예, 쳐주시면 됩니다. 페트병은 우선은 이렇게 윗부분을 잘라주시고 좀 어, 길게 해서 요 밑에 구멍을 내주세요. 예, 송곳으로 구멍을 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물 사이에 예, 적당한 깊이로 한 요 정도만 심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물도 주실 수가 있고 이렇게 추비를 요 사이에다가 예, 주실 수가 있습니다. 따로 뭐 뿌리가 뻗어서 문제가 되지 않냐 이런 어, 얘기도 해주실 수가 있지만 예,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이게 직접적으로 비료가 닿지 않기 때문에 페트병을 묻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지주대를 세우고 예, 줄을 쳐주시면은 예, 농사 시작이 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요 가지에 예, 어, 병해충 방제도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특히 진딧물, 그 다음에 나중에 꽃이 피게 되면은 총채벌레가 피해를 보게 됩니다. 예, 꽃이 이제 나중에 착과가 되면은 총채벌레가 이제 그 꽃에 들어가서 피해를 줘요. 그래서 나중에 가지가 굉장히 못생겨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총채벌레, 꽃이 폈을 때는 꼭 총채벌레 방제를 고추와 마찬가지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비닐을 적당히 찢어주셔서 가운데다가 이 페트병을 묻어주세요. 이게 묻어주면은 가뭄도 타지 않고요. 예, 내가 만든 영양제도 쉽게 주실 수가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뭐 영양제도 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예, 이걸 묻어주세요. 특히 가지 같은 경우는 가지, 예, 고추는 이제 꾸준하게 늦가을까지 수확을 보시잖아요. 예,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다비성 작물이고 그 다음에 수확을 꾸준하게 사, 오 개월은 키워야 되는 작물이기 때문에 요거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요 지주대만 여기다가 어, 세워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를 나중에 끈으로 묶어주셔도 되고, 예, 그 다음에 줄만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예, 페트병 묶기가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고랑에 풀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예, 그냥 두시게 되면 풀천지가 돼요. 예, 그래서 요 부직포를, 검정 부직포를 예, 고랑에다가 꼭 해주세요. 예, 어, 잡초 매트 중에서 예, 물이 안 들어가는 게 있는데 예, 그런 거 쓰지 마시고 부직포로 된 이 잡초 매트를 써주세요. 그럼 물도 들어가고 나중에 위로 추비를 주게 되면은 예, 추비도 예, 녹아서 자연스럽게 이 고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풀도 예방하고 물도 들어가고 예, 추비도 들어가는 그런 요런 구멍이 미세하게 뚫려 있어요. 예, 요런 것을 깔아주시면은 예, 풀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잡초 매트는 풀뿐만 아니라 흙을 튀지 않게 해서 예, 이 고추나 가지의 경우 이제 흙 때문에 흙이 튀어서 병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흙 튀는 것도 예방해줘서 예, 이렇게 부직포를 꼭 씌워주시는 게 좋습니다.